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살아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철썩철썩 높은 파도, 출렁출렁 큰 물결, 가슴이 콩닥콩닥 콩닥콩닥, 온몸이 덜덜 어떡하지? 우리를 걸어오신 예수님 안심하라 하셨죠. 예수님과 함께면 어떤 것도 난 두렵지 않아요. 어려운 문제 생기고 걱정거리 나타나면 두 손 모아 외쳐봐요. 예수님이 우리와 늘 항상 함께 계시는 걸 기억해요. 가끔 두려운 순간이 있지만 괜찮아요. 이겨낼 수 있어. 강한 마음으로 이겨내요. 어떤 것도 난 두렵지 않아요. 예수님 내 곁에 항상 함께 계셔. 난 두렵지 않아요. 철썩철썩 높은 파도, 출렁출렁 큰 물결, 가슴이 콩닥콩닥 콩닥콩닥, 온몸이 덜덜 어떡하지? 우리를 걸어오신 예수님 안심하라 하셨죠. 예수님과 함께면 어떤 것도 난 두렵지 않아요. 어려운 문제 생기고 걱정거리 나타나면 두 손 모아 외쳐봐요. 예수님이 우리와 늘 항상 함께 계시는 걸 기억해요. 가끔 두려운 순간이 있지만 괜찮아요. 이겨낼 수 있어. 강한 마음으로 이겨내요. 어떤 것도 난 두렵지 않아요. 예수님 내 곁에 항상 함께 계셔. 난 두렵지 않아요. 예수님이 우리와 늘 항상 함께 계시는 걸 기억해요. 가끔 두려운 순간이 있지만 괜찮아요. 이겨낼 수 있어. 강한 마음으로 이겨내요. 어떤 것도 난 두렵지 않아요. 예수님 내 곁에 항상 함께 계셔. 난 두렵지 않아요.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함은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시험을 이기고 승리하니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눈보다 더 이게 밝혀주는 주님의 보혈, 부정한 모든 것 밝혀주는 주님의 보혈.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구주의 복음을 전할 제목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정결한 마음을 얻게 하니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눈보다 더 이게 밝혀주는 주님의 보혈, 부정한 모든 것 밝혀주는 주님의 보혈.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매우 귀중한 피로다.
깊은 어둠 높은 파도 거친 바람 불어올 때 두려워 마. 말씀에 쓰인 대로 두 손 모아 부르짖으며 믿음으로 기도의 지혜로 기도의 모자를 쓰고 그 어떤 두려움도 이겨내리라. 기도의 능력으로. 아멘하며 기도의 지혜로 기도의 모자를 쓰고 그 어떤 어려움도 물리치리라. 기도의 능력으로. 깊은 어둠 높은 파도 거친 바람 불어올 때 두려워 마. 말씀에 쓰인 대로 두 손 모아 부르짖으며 믿음으로 기도의 지혜로 기도의 모자를 쓰고 그 어떤 두려움도 이겨내리라. 기도의 능력으로. 아멘하며 기도의 지혜로 기도의 모자를 쓰고 그 어떤 어려움도 물리치리라. 기도의 능력으로. 아멘, 아멘, 아멘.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지난 한 주간도 우리 어린이들과 부모님과 교사들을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우리의 예배와 기도와 찬양을 받아주세요. 또 전도사님이 전해주시는 말씀을 잘 듣고 하나님을 아는 지혜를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오늘의 말씀, 아모스 선지자의 기도. 아모스 5장 4절 9장 15절 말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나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아모스 5장 4절. 내가 그들을 그들의 땅에 심으리니 그들이 내가 준 땅에서 다시 뽑히지 아니하리라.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모스 9장 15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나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아모스 5장 4절. 내가 그들을 그들의 땅에 심으리니 그들이 내가 준 땅에서 다시 뽑히지 아니하리라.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모스 9장 15절 말씀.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을 믿었어요. 또 하나님께 진심으로 예배드리지 않았어요. 하지만 하나님을 멀리하고 다른 신을 섬기는 것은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큰 죄였어요. 또 사람들끼리의 사이도 좋지 않았어요. 돈이 많은 사람들은 가난한 사람들을 무시하고 괴롭혔어요. 사람들이 서로 미워하며 다퉜어요. 그때 아모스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아모스는 양을 돌보기도 하고 농사를 하기도 하는 사람이었어요. 어느 날 하나님께서 아모스에게 말씀하셨어요. 아모스야, 너는 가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나의 말을 전하여라. 하나님께서 아모스를 하나님의 말씀을 대신 전하는 선지자로 부르셨어요. 하나님께서 아모스에게 명령하셔서 아모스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고 죄를 짓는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망하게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 잘못을 회개하십시오. 우리가 살 수 있는 방법은 오직 하나님을 찾는 것뿐입니다. 아모스 선지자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은 죄를 이야기했어요. 여러분은 힘이 없는 사람들을 괴롭히고 가난한 사람을 억울하게 만들며 죄를 지었습니다.
여러분, 나쁜 행동을 그만두고 착하고 선한 행동을 하십시오. 또한 돈 없고 힘없는 사람들을 괴롭히지 마시고 정의롭게 행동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저에게 메뚜기 떼가 땅의 모든 풀을 먹어버리는 환상을 보여주셨습니다. 아모스 선지자가 본 메뚜기 떼의 환상은 죄를 지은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 벌을 주시겠다는 뜻이었어요. 하나님께서 메뚜기 환상을 보여주셨을 때 아모스 선지자는 하나님께 엎드려 간절히 기도했어요. 하나님, 제발 이 땅을, 사람들을 용서해 주세요. 백성들을 벌하지 말아주세요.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아모스 선지자의 기도를 들어주셨어요. 죄를 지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벌을 내리지 않기로 하신 거예요. 아모스 선지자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용서하고 회복시키시겠다고 약속하신 것을 이야기해 주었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무너진 이스라엘을 다시 일으켜 주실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정의롭게 행동하십시오. 죄를 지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벌을 받을 수밖에 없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아모스를 통해 이스라엘을 다시 회복시키실 것을 약속하셨어요.
아모스는 양들을 치는 목자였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 아모스를 이스라엘의 선지자로 세우셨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에서 돌이켜 하나님께로 돌아오라고 외쳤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에서 돌이키지 않으면 심판이 있다 말했지만 그들은 돌이키지 않았어요. 하나님은 아모스에게 5번의 환상을 보이셨고 이스라엘을 멸하시겠다 말씀하셨어요. 아모스는 화가 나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어요. 주 하나님, 용서하여 주십시오. 야곱이 어떻게 견뎌낼 수 있겠습니까? 그는 너무 연약합니다. 하나님은 아모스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 뜻을 돌이키시고 이것이 이루어지지 않게 하겠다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내가 이 백성을 그들이 살아갈 땅에 심어서 내가 그들에게 준 이 땅에서 다시는 뿌리가 뽑히지 않게 하겠다 약속하셨어요. 이스라엘을 회복시키실 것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이에요. 자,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만 해서 하나님께 칭찬받고 크게 쓰임받는 믿음의 유치부 친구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할게요. 하나님은 죄를 가장 미워하시는데 우리 친구들은 그 죄를 가까이 하지도 않고 또 하나님처럼 미워하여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만 하는 그런 믿음의 친구들이 되도록 하나님 함께 해주세요. 그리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친구들 또한 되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철썩철썩 높은 파도, 출렁출렁 큰 물결, 가슴이 콩닥콩닥 콩닥콩닥, 온몸이 덜덜 어떡하지? 우리를 걸어오신 예수님 안심하라 하셨죠. 예수님과 함께면 어떤 것도.